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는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밭수목원에서 걷고 있어요. 제가 한밭수목원이 저희 놀이터라고 저번에 말씀드린 적 있죠. 한밭수목원에서 이렇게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10,000보에서 15,000보는 매일매일 걷고 있죠. 저의 훌륭한 습관이죠. 걸으면 산다, 누우면 죽는다는 책도 있는데요. 저는 그냥 걷기가 일상이 되었어요. 어디에 있든 그날 일을 본 장소에서 걷죠. 요즘에는 맨발 걷기에 푹 빠져서 여러분에게 맨발 걷기 영상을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맨발을 걷지 않고 이렇게 어싱 신발을 신고 걷고 있어요. 사람마다 자기가 약점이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꽃샘바람이 부는 이 환절기 계절을 정말 싫어해요. 제가 3월에 아이를 낳았거든요. 둘째 아이를 3월에 낳고 몸조리를 잘 하지 못해서 산후풍으로 정말 오래 고생했어요. 그래서 환절기만 되면 제 컨디션이 좀 좋지 않아서 나름대로 이 환절기 때는 몸을 차갑게 하지 않고 따뜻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런데 이 땅과 흙의 차가운 느낌이 저한테는 좋게 느껴지지 않아서 이 계절에는 신발을 신고 걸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했어요. 아기를 낳은 계절에 어른들이 몸이 안 좋다고 하잖아요. 저도 이 계절 되면 꼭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신발을 신고 걷고 있는데요. 그래도 제가 신은 신발은 어싱 신발이라서 어싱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걷고 있어요. 하루도 거르지 않고 참 저는 잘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디선가 열심히 걷고 계시겠죠? 제 친구니까요. 열심히 걷기로 약속한 사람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시겠죠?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걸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걸으며 많은 사색을 하는데요. 정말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아낌없이 거저 우리에게 주고 있구나. 무한하게 공평하게. 무슨 얘기냐고요? 보세요. 이 자연 속에 걸으면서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태양의 햇빛 에너지, 그리고 매섭고 차갑지만 이 신선한 바람의 공기, 그러한 소중한 것들은 공평하게 우리에게 그대로 무한히 주고 있죠. 너무나 감사한 햇빛입니다. 너무나 감사한 바람의 느낌입니다. 차별하지 않아요.
그렇죠. 더 많은 사람, 더 작은 사람, 더 큰 사람, 더 부족한 사람, 이렇게 편견하지 않고 공평하게 자연 모두에게, 동물이나 식물이나 인간에게 골고루 비춰주고 있는 저 고마운 태양 에너지, 신선한 공기, 그리고 만물을 먹여 살리는 이 대지의 힘, 정말로 감사한 요소들인 것 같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자연의 고마움을 느낍니다. 우리는 너무나 당연한 것에 한 번도 감사함을 느끼지 않는 것 같아요. 당연한 것에 감사함을 느낄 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람아 고마워, 태양아 감사해. 이렇게 나한테 공짜로 주어진 공원 너무나 감사해. 이렇게 감사함을 느끼며 행복감을 느끼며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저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있는 그곳에서 아낌없이 거저 우리에게 주고 있는 자연에게 한 번쯤 감사한 시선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포근해지고 따뜻해지고 금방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은 우리가 행복하기로 선택하고 느끼는 감정이니까요. 바람아 감사하다. 나는 행복해. 태양아 감사하다. 나는 행복해. 이렇게 한 번씩 느껴보세요. 여러분, 그 어느 인공적인 색깔로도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의 색처럼 심오한 빛을 만들 수 없죠. 파란 하늘, 그리고 신기하게 생긴 노란 나무까지, 그 뒤로 하얀 자작나무. 이 노란 교목은 노랑 말채나무인데요. 우리 정원이나 이런 수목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멋진 나무를 볼 수 있어요. 정말 예쁘죠? 나무 가지만 가지고 있을 뿐인데도 꼭 꽃이 핀 것처럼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 그 옆에는 빨간 교목 흰 말채나무가 있는데요. 이 가지는 빨간색이에요. 신기하죠? 그리고 그 뒤에 파란 하늘과 대비되어서 자작나무 보이세요? 저는 자작나무 하면 강원도 인제 자작나무 숲이 있죠. 혹시 여러분 거기 가보셨어요? 저도 그곳에 몇 번 가보았는데요. 정말 아름다워요.
우리나라 산다면 한 번쯤 꼭 가봐야 할 곳인 것 같아요. 아름다운 경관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에너지 주파수가 올라가서 무한히 열리는 황홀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저는 그 인제 자작나무 숲에서 황홀감을 느꼈어요. 특히 눈이 내린 그 자작나무 숲에서 그 대비되는 그 풍경은 정말 감동적이죠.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 많이 배경으로 촬영되는 장소인데요. 여러분, 자작나무 숲에 한 번쯤 가보세요. 혹시 안 가보셨다면요. 강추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목원에서 여러분에게 행복하고 아름다운 느낌을 느끼면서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